핵심 요약 육 주차 괄호 넣기로 무엇을 했는지 다시 한번 환기를 해보겠습니다. 육 주차에는 담보물권, 유치권, 저당권 했고요. 계약의 총, 계약 총론과 관련해서 계약 성립, 그 다음에 계약 체결상의 과실책임, 동시항변권, 위험부담, 제삼자를 위한 계약까지 했습니다. 근데 이제 지문은 어, 우리 오 주차에 안 했던 전세금권과 관련된 거 하고요. 그다음 밑에 가면은 어, 동시항변권, 위험부담, 제삼자를 위한 계약은 다음 주차에 한번 괄호 넣기로 기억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제, 저, 계약 체결상의 과실 책임까지 괄호 넣기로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전세권. 전세권은 전세금을 지급하고 타인의 부동산을 용도에 따라 상속하고 나중에 전세금을 우선 변제받는 용익물권과 담보물권의 성격을 모두 가지고 있는 그런 권리가 전세권이죠. 그래서 전세권에서 전세금 지급은 전세권의 성립 요소가 된다 그랬죠. 반드시 지급해야 한다 그랬어요. 다만 그 전세금을 반드시 현실적으로 주고받을 필요는 없고 기존 채권으로 전세금 지급을 갈음할 수 있다. 그랬죠? 아주 중요하죠. 전세금 지급은 전세권의 성립 요소가 되고 다만 현실적으로 수수할 필요는 없으며 기존 채권으로 전세금 지급에 갈음할 수 있다. 그랬습니다. 이 번 건물 전세권의 법정갱신. 건물 전세권 존속기한이 만료가 되기 여섯 달 전부터 한 달 전 사이에 설정자가 전세권자에게 무슨 무슨 통지를 하지 않았을 때 갱신된 걸로 보죠. 이전 전세권과 동일 조건으로 갱신한 것으로 보되 기간은 정함이 없는 게 되죠. 그리고 법률 규정에 의한 갱신이니까 그 갱신에 따르는 등기 없이도, 없이도, 등기 없이도 갱신된 전세권을 주장할 수 있죠. 자, 삼 번 유치권. 타인 물건 또는 유가증권을 점유하는 자가 그 물건 또는 유가증권에 관해 생긴 채권이 변제기에 있을 때 그걸 변제받을 때까지 그 물건 따위를 유치할 권리죠. 법정 담보물권이고 우선변제, 물상대위, 추구표, 물권적 청구권 인정이 안 된다 그랬습니다. 자, 유치권이 성립하려면 다섯 가지 요건. 타인 물건일 것, 물건에 관하여 생긴 채권이 있을 것, 채권이 변제기가 도래할 것, 유치권자가 목적물을 적법하게 점유할 것, 유치권 포기 특약이 없을 것. 그중에 점유와 관련해서 그 점유는 직접 점유도 되고 간접 점유도 되죠. 그러나 그 직접 점유자가 채무자일 때는, 제삼자가 아니라 채무자일 때는 유치권 인정 안 된다 그랬죠. 즉 직접 점유자가 채무자인 경우에는 유치권 요건으로서의 점유가 아니다 그랬습니다. 사 번은 유치권자가 갖는 권리 중에서 간이변제 충당권이라는 게 있다 그랬죠. 정당한 이유가 있을 때 감정인의 평가를 거쳐서 유치물로 직접 변제 충당할 것을 법원에 청구할 수 있다. 법원. 그리고 채무자에게 뭐 해라? 미리 통지해야 된다 그랬죠. 채무자에게 미리 통지해라. 그러면 유치물 자체를 변제 충당할 수 있다. 간이 변제 충당. 네 가지 조건 기억하시고요. 오 번. 유치권자는 누구의 승낙이 없이는, 채무자 승낙이 없이는 유치물을 사용해서도 대여해서도 담보 제공해서도 안 되죠. 다만 보존에 필요한 사용은 그러하지 아니하다. 즉 채무자 승낙 없이도 보존에 필요한 사용을 할 수 있다. 육 번 저당권. 채무자 등이 제공한 물건을 점유하지 아니한 채 교환가치만을 지배하다가 나중에 그 교환가치부터 우선 변제받는 권리죠. 그 저당권과서 저당권의 효력 미치는 범위 중에서 저당부동산의 과실, 과실. 예컨대 차임 같은 거. 여기에도 저당권 효력이 미치냐? 뭐라 했죠? 저당부동산의 압류 후, 후 수취한 과실에 대해서는 저당권 효력이 미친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저당 목적물로부터 발생한 과실에는 원칙적으로 저당권 효력이 미치지 않지만 예외 그 부동산 압류 후 과실에는 저당권 효력이 미친다. 칠 번 토지 저당권 설정자가 저당권 설정 후 건물을 축조하였으나 경매 당시 제삼자가 건물을 소유했다. 갑소유 땅에 저당권이 설정되고 건물이 지어졌고 그 건물이 갑이 축조하여 갑이 소유하거나 제삼자가 축조했지만 갑이 소유하고 있을 때 일괄경매가 가능하다 그랬죠. 그런데 지금 칠 번 같은 건 어때요? 설정자 갑, 저당권 설정 후 건물을 지었어요. 갑이 건물을 지었지만 그 건물이 병소유가 됐어요. 이때는 일괄경매할 수 있다 없다? 없다죠. 일괄경매할 수 없다죠. 인정되지 않는다. 갑이 지어 갑이 소유하거나 병이 지었지만 갑이 소유하는 경우만 일괄경매가 인정이 됩니다. 팔 번 누구의 책임 있는 사유로 가액이 현저히 감소됐다. 저당권이 침해됐다죠. 이게 저당권 침해죠. 저당권이 침해됐는데 원상회복 또는 상당한 담보 제공을 청구할 수 있다라고 돼 있죠. 이게 뭐예요? 담보물 보충 청구권이죠. 담보물 보충 청구는 침해자가 누구여야 돼요? 저당권 설정자죠.
채무자가 침해했다 즉시 변제. 저당권 설정자, 채무자 또는 물상보증인이 침해했다 담보물 보충 청구권이죠. 자, 구 번. 근저당권의 채권이 확정되는 시기와 관련해서 경매 신청. 나누자 그랬죠? 근저당권자가 경매를 신청하면 신청 시에. 구 번처럼 후순위 권리자가 신청했을 때는 언제? 경락대금 완납한 때. 이때죠? 근저당권자가 경매를 신청했다 신청 시에 확정되고요. 후순위 권리자가 경매를 신청했다 경락대금 완납한 때 확정이 되죠. 십 번 견적서 제출. 청약이다 아니다? 아니죠. 청약의 유인이죠. 아파트나 상가 분양 광고라든가 견적서 제안서를 제출하는 것은 청약이 아니라 청약의 유인이죠. 자, 십일 번 교차청약의 경우에 계약이 언제 성립해요? 교차청약. 기억하셔야 되죠. 양청약이 상대방한테 모두 도달한 때. 그때 성립하죠. 양청약이 모두 도달한 때. 십이 번 목적이 불능한 계약을 체결할 때 그 불능을 알았거나 알 수 있었을 자는 상대방의, 상대방의 손해를 배상해야 되는데 어떤 손해를 배상해야 돼요? 신뢰이익이죠. 뭐죠? 계약의 유효를 믿었음으로 인하여 입은 손해. 이걸 배상해야 되죠. 상대방이 계약의 유효를 믿었음으로 인하여 입은 손해를 배상해야 되죠. 근데 그 배상액은 뭘 넘지 못해요? 이행이익을 넘지 못하죠. 조문에 뭐라고 돼 있죠? 계약의 유효 함으로 인하여 생길 이익, 요거를 넘지 못하죠. 오백삼십오 조 조문 그대로 기억하셔야 됩니다. 십삼 번 동생관계에 있는 쌍방채무 중 어느 채무가 이행불능이 돼서 손해배상 채무로 바뀌었다. 상대방이 계약을 해제하지 않는 한 항변권은 그대로 존속한다. 아주 중요한 지문이죠. 십사 번 임대인의 보증금 반환과 임차인의 목적물 반환이 동생관계예요. 다시 한번요. 임대인의 보증금 반환과 임차인의 목적물 반환 의무가 동생관계입니다. 따라서 임대인의 보증금 반환과 임차권 등기 말소는 동생관계가 아니지요. 보증금 반환이 먼저 이행이 되어야만 합니다.
어, 위험부담까지 지문이네요. 아까 계약 체결상의 과실책임까지만 지문이 나올 거다 그랬는데 동시 이행관계와 위험부담까지 지문이 나왔네요. 그럼 이제 육 주차에 했던 것 중에서 제삼자를 위한 계약과 관련된 것만 괄호를 칠 주차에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십오 번. 후발적 불능이죠. 위험부담이죠. 당사자 쌍방에게 책임 없는 사유로 생겼을 때 뭐가 생긴다고요? 위험부담이죠. 원시적 불능일 때는 계약 체결상의 과실책임이고요. 후발적 불능일 때는 위험부담이나 채무 불이행 책임으로 간다 그랬습니다. 구분하자. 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육 주차 아, 위험부담까지 가로넣기로 한번 어떤 내용을 했는지 확인해 보셨습니다. 계속 잔소리합니다. 반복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제 날도 더워지고 공부하기 싫어지는 계절이 됐습니다. 이럴 때 자칫 잘못하다가는 공부 손 놓게 됩니다. 아, 그러니까 공부 손 놓지 마시고요. 다시 한번 마음가짐을 좀 강하게 잡고 계속 반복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